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방송인 류시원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흙탕물을 뒤집어쓴 부부. 몇 년 전 나는 친구와 함께 속리산으로 문화재 답사 여행을 갔습니다. 장마가 채 끝나지 않은 7월 초 친구의 차를 타고 충청북도 일대의 문화유적지를 답사하는 기분이란 그야말로 신비롭고 경이로웠습니다. 우리는 보은을 비롯해 제천, 괴산 등에 위치한 유명 문화재를 모두 둘러보고 마지막으로 고인돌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고인돌을 찾아가던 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고인돌이 있는 곳에 채 도착하기도 전에 포장도로가 끝나버린 것입니다. 울퉁불퉁한 험한 비포장도로를 보며 내가 한숨을 내쉬자 친구는 걱정 말라며 자신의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야, 내가 문화재 답사 경력만 몇 년이냐? 더 험한 길도 운전해봤어. 이 정도 비포장도로는 식은 죽 먹기야. 친구는 의기양양하게 비포장도로를 향해 차를 몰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차의 앞부분이 균형을 잃기 시작했고 끝내는 진흙탕에 앞바퀴가 푹 빠져버렸습니다. 장마가 끝난 지 얼마 안 된 터라 비포장도로가 온통 진창이라는 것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친구는 심호흡을 한 후 엑셀레이터를 몇 번이고 콱콱 밟아봤지만 차는 오히려 더 깊숙이 홈을 파면서 진흙 속으로 서서히 빨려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필사적으로 빠져나가려 애썼지만 모두 허사였습니다. 나는 점점 지쳐갔고 이런 길로 차를 몰고 온 친구를 원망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친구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아, 안 되겠다. 주위에 도움을 청해보자. 하지만 워낙 외진 곳이라 눈을 씻고 찾아봐도 개미새끼 한 마리 보이지 않았습니다. 주변에는 오직 논과 밭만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진흙탕에서 밤을 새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슬슬 겁이 난 우리는 마을이 보일 때까지 일단 걷기로 했습니다. 아휴, 마을은 도대체 어디쯤 있는 거야? 곧 보일 거야. 우리 조금만 더 걸어보자. 한 10분쯤 걸었을까 저 멀리 논에서 일을 하는 아저씨와 아주머니가 보였습니다. 우리는 한 걸음에 그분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우리의 딱한 사정을 다 들으신 그분들은 선뜻 도와주겠다며 하던 일을 멈추고 차가 있는 곳으로 따라오셨습니다. 에이고, 젊은 처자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이.
햇볕에 얼굴이 거뭇하게 탄 아주머니는 우리의 놀란 가슴을 다독거려 주셨습니다. 우리가 뒤에서 밀 텐께 어여 차에 타유. 아저씨는 친구에게 차에 타라고 말한 뒤 아주머니와 함께 차 뒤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옷이 더러워질지 모르니 저만치 떨어져 있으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친구가 운전대를 잡고 아저씨 내외가 뒤에서 힘껏 밀자 바퀴가 몇 번 헛돌더니 힘겹게 진흙탕을 빠져나왔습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함성을 지른 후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뒤를 돌아본 순간 우리는 너무 놀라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두 분은 온몸에 흙탕물을 뒤집어 쓴 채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어머, 저희 때문에 옷까지 버리시고 어쩌죠? 우리가 너무 미안해 몸둘 바를 몰라 하자 두 분은 약속이라도 하신 듯 하얀 이를 드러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허허, 괜찮아유. 일할 때 입는 옷인디유. 그라고 집도 아주 가까워유. 두 분은 고인돌을 잘 보고 오라는 진심 어린 걱정까지 잊지 않으셨습니다. 황혼이 깃든 고즈넉한 시골길, 그 길을 걷는 두 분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워 눈이 시렸습니다. 그 여름 답사길에 만난 그 어떤 문화유산보다 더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예, 참 흐뭇한 얘기입니다. 예, 도움을 주신 아주머니 아저씨, 농사 짓는 일도 힘드실 텐데 일부러 도와주시다가 흙탕물까지 뒤집어 쓰시고, 예, 꼭 좋은 일 있으실 겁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